지방간은 특별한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되다가 심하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하루 팔 시간 동안만 식사하고 나머지 십육 시간은 금식하는 시간 제한 식사 TIMERESTRICTED eating가 지방간과 체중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체중 또는 비만한 지방간 환자 삼백삼십칠 명을 십육 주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진행했는데요. 일반 치료군 아무 제한 없는 식사, 칼로리 제한군 하루 총 섭취 열량을 줄임, 시간 제한 식사군 정오부터 오후 팔 시까지 팔 시간 동안만 식사, 나머지 시간은 금식. 십육 주 후 측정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시간 제한 식사군 간 지방 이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 내장 지방 팔 점 구 퍼센트 감소, 체중 사 점 육 퍼센트 감소. 칼로리 제한군 간 지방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내장 지방 팔 점 오 퍼센트, 체중 사 점 일 퍼센트 감소. 일반 치료군 지방간 영 점 칠 퍼센트 증가, 내장 지방 삼 점 이 퍼센트, 체중 영 점 구 퍼센트 증가. 놀라운 점은 특별한 식단 없이 단지 식사 시간을 제한한 것만으로 효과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루 팔 시간 동안 기존 식사를 유지하고 나머지 십육 시간은 물이나 무칼로리 음료 외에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는 방식이었습니다. 다만 혈당, 콜레스테롤, 수면의 질 등은 칼로리 제한군과 비교했을 때 특별한 차이는 없었으니 참고하세요. 시간 제한 식사를 실천하려면 예를 들면 정오부터 오후 팔 시까지 식사하고 이후 십육 시간은 금식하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동일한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 그리고 금식 시간엔 절대 칼로리가 들어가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침 거르기 어렵다면 오후 시간을 기준으로 설정해도 됩니다. 일상 속에서 지속 가능하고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 팔 시간만 식사하고 십육 시간 금식 간 지방 이십삼 퍼센트 수준 감소, 체중 약 사십오 퍼센트 감량, 내장 지방도 함께 줄어들. 칼로리 제한 없이도 효과 간 건강 개선. 간질환은 증상이 없지만 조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생활 방식으로 간의 지방 축적을 예방하고 식사 습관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